천안 K컬처 박람회가 열리는 팔월 십일일, 현장은 아침 일찍부터 굉장히 분주하다.
안녕하세요.
천안시청 문화예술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송경욱입니다. K컬처 박람회 팀에서 외국인 관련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놓친 부분들은 없는지 최종적으로 확인하고자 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리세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K컬처 홍보 한 번만 해주신다면 영어로 가능해요?
<laughs> 준비를 안 했는데. So K-Culture Expo twenty twenty-three will be held at the Independence Hall of Korea for five days from August eleventh to fifteenth. Please uh, come and enjoy. <laughs>
안전한 행사를 위해 유관기관과 협력도 이어졌다.
오늘 이제 사전 안전 활동, 그 동선 등을 미리 좀 파악해가지고 그 위해 요소 같은 걸 제거하려고 네, 그렇게 왔습니다.
독립기념관 전체를 점검해야 하기에 이들의 걸음이 바쁘다.
저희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비상대기 근무하고 있고요. 뭐 혹시나 환자 발생하면 구급 이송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물 봉사하러 왔어요. 아, 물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시원한 물 드리려고.
말이 안 통하는 데 왔을 때 되게 답답할 텐데 그거를 좀 도와드렸을 때 많이 뿌듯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셔틀버스 운행 안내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어, 지금 의료반 운영하면서 날씨가 더워서 온열질환 환자분들 유의 깊게 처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봉사, 이동, 의료까지 연일 이어지는 폭염 속에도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써주시는 분들의 노력 덕에 완벽한 박람회다.
어디서 왔어요?
저희 전주요. 태권도 한다고 했는데 태권도 많이 좋아해가지고.
태권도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laughs> 태권도가 좋아서 박람회를 찾아왔다는 아이. 남다른 실력을 보니 K컬처의 미래가 밝다. 화려한 공연과 함께 환호성이 터져나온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태권크리라는 팀이고요. 개막식 공연을 맡아서 했습니다.
홍보대사 아니세요? 홍보대사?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막중한 임무를 맡았기 때문에 오늘 개막식 시험을 잘했습니다. 예!
한류 문화에서 빠질 수 없는 케이팝까지. 불꽃놀이 드론쇼와 함께 천안 K컬처 박람회에 막이 올랐다.
이튿날부턴 더 많은 관람객이 박람회 현장을 찾아왔다.
K컬처 하려면 우리의 정신이잖아요. 우리의 정신이 모든 국경일에 녹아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팔일오 광복절에 녹아있는 우리의 정신이 조금 자세하게 체험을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한국에 진짜 무슨 문화가 있는지 해외에서도 좀 알아야지. 그중에 차 문화가 최고의 정수가 아닐까 해서.
글로벌 K컬처 융합인재 양성사업단이라고요. 전국에 있는 다섯 개 대학이 연합을 해서 각 대학별 장기인 영화, 뭐 문예창작, 애니메이션, 만화, K-팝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다양하게 가르칠 수 있게 교육과정을 새로 만들고 온라인으로 운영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전통과 현대를 모두 아우르는 그야말로 진짜 K컬처다. 아이들이 줄을 길게 서 있어 가봤더니 역시 달고나 만들기가 한창이다.
이제 어렸을 때 저희들이 전래놀이로 많이 했던 것인데 전 세계로 퍼지면서 전 세계의 전래놀이가 돼버렸죠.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좀 바빴어요. <laughs> 내일은 더 바쁘겠죠. 흥타령 춤축제 홍보하는 역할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많이 왔나요?
네, 엄청 많이 왔어요.
흥타령 춤축제 많이 홍보 좀 해주세요.
네.
네.
흥타령 춤축제 파이팅!
뭐가 제일 기대돼요?
케이팝이요. 음악이랑 무대요. 음악이요. 저도 음악입니다.
케이팝이요. 케이팝이요, 케이팝. 네, 케이팝. 좋아요. 좋아해요.
K컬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악, 천안도 흥하면 빠지지 않는데 오늘은 특히나 더 다양한 음악인과 댄스팀이 모였다.
이번에 대회 참가하려고 이렇게 천안까지 왔습니다. 볼 게 많더라고. 아직 못 즐겨서 이제 또 즐기다 갈 것 같습니다.
너무 큰 무대라서 이십 팀에 뽑힐 줄은 몰랐는데 돼서 너무 기뻤고 선발이 안 됐지만 그래도 좋은 경험한 것 같아서 좋았어요.
K컬처 화이팅!
우리 문화를 지켜내고 K컬처를 만들어낸 힘, 독립기념관에서 느낄 수 있었다. 독립기념관 한편엔 우리 문화의 뿌리, 한글의 우수함을 널리 알리기 위한 전시존이 마련돼 있다.
소련시립 무용단이고요. 저희 오늘 패션쇼 앞에 화관무 복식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무궁화고요.
무궁화랑 태극기로 함께 제작하신 거예요. <laughs> 아름답죠?
유려한 곡선미를 살린 우리 고유의 의복, 한복이 시선을 사로잡는다.
옛 궁중 음식을 재현한 전시 공간에선 K푸드의 진수를 선보였다.
저는 상궁 컨셉입니다. <laughs> 음식을 만들고 임금님께 이제 대접해드리는 그런 이치를 연출해보고 있습니다.
궁중음식 연구가 황혜성님께서 연구하셨던 내용들을 토대로 궁중 음식들에 대한 모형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입니다. K컬처 박람회가 이제 세계적인 박람회로 이제 발돋움하기 위한 일 회차다 보니까 오셔서 이제 한국의 전통 음식들을 보시고 이게 신기해하시고 역사와 발자취를 좀 이어가고 기리기 위해 이제 전시회가 이렇게 열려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외국인 축제도 여기 진행하니까 여러 나라 사람이 만날 수 있고 여러 나라의 전통도 볼 수 있고 너무 좋았어요.
춤이 재밌더라고요.
내년에도 하면 올 생각 있어요?
네, 아, 네. 무조건. 네, 저는 무조건 올 것 같아요.
축제 현장은 밤에도 밝게 빛난다. 겨레의 탑 미디어 아트는 우리 문화의 위엄을 나타냈다. 대한민국 역사의 중심에서 글로벌 한류 문화를 노래하다. 많은 이들의 노력에 더해져 완성된 천안 K컬처 박람회는 한국의 문화 그 자체였다. 독립기념관에서 펼쳐진 천안 역사 문화와 한류의 장. 세계적인 박람회가 되는 그날까지 문화도시 천안의 흥은 계속될 것이다.
천안 K컬처 화이팅!
K컬처 박람회 화이팅!
천안 K컬처 박람회 화이팅!
천안 K컬처 화이팅!
K컬처 화이팅! K컬처 화이팅!
천안 K컬처 화이팅!
K컬처 화이팅! 천안 K컬처 화이팅!
천안 K컬처 화이팅!
천안 K컬처 화이팅!
천안 K컬처
박람회
화이팅!